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행복하고 기쁜 안식일입니다. 어, 이 시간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평, 하늘의 평안과 은혜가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어, 은혜가 부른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네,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 말씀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 당시에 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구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 그들이 생각할 때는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당대는요. 그럼 아브라함의 자손은 누가 있습니까? 유대인이 있죠. 유대인이 아브라함의 자손이죠. 그리고 사마리아인도, 사실 엄밀히 따지면 사마리아인도 아브라함의 자손. 그래서 사마리아인도 자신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했습니까? 안 했어요. 그들은 이방인과 통혼을 하게 돼서 순수 혈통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어서 밖으로 내보내면서 구원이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유대인이지만, 같은 유대인이지만 세리와 죄인들은 구원이 있다고 생각했습니까? 같은 유대인이지만 세리와 죄인들은 구원이 없다고 밖으로 이렇게 뺐어요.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예, 사마리아인도 뭡니까? 구원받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속했고, 그리고 세리와 죄인들도 그들도 또한 아브라함의 자손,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어, 아브라함 자손으로 포함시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 말씀에 있는 이 백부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예 아브라함의 자손과 상관없는 누굽니까? 이방인이죠. 네, 이방인. 근데 이방인 중에서도 유대인과 우호적인 관계인 이방인은 모르겠는데 이 이방인은 어떤 이방인입니까? 로마, 로마인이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서 유대인의 원수 아닙니까? 원수? 유대인 원수. 이런 이 원수인 이 이방인도 예수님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아, 누가복음 칠 장 구 절에 이렇게 돼 있죠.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을 의거하면 이 이방인 원수도 지금 어디에 포함시켜요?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에 들어올 수 있는 구원의 대열에 포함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마음은 어떤 마음이에요?
온, 온 인류가, 모든 사람이 바로 구원받을 수 있는, 아, 구원받을 수 있는 것으로 지금 예수님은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과 동일한 마음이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런 정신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어, 놀라운 사실이죠. 이 원수되었던 이 백부장을 예수님께서 구원의 대열에 속하게 했던 이 놀라운 은혜. 이 백부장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여러분, 당시 로마 군대 조직을 잠깐 살펴보면요, 어, 가장 큰 군대 단위가 일 군, 군단, 단, 군단이래요, 군단. 근데 이 군단이 약 육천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 한 많게는 이십삼 개의 군단이 있었다고 합니다. 많죠. 이십삼 개의 군단이 있어요. 근데 이 군단 안에 대대가 있는데 일 대대부터 십 대대까지 있대요. 이 군단, 한 군단에. 그래서 육백 명씩 배치가 돼요, 그 대대에. 그리고 한 대대마다 백 명씩 여섯, 여섯 백인대가 조직되어 있어요. 백인대. 예. 그래서 이 백인대는 꼭 백 명은 아니지만 적게는 오십 명에서 많게는 백이십 명까지 그 백인 대장이 이렇게 통솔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본 이 백부장은 어떤 사람인 것 같습니까? 이 백인대에 통솔하는 대장이에요, 대장. 그러니까 이, 이 군단의 가장 핵심적인 인물이에요. 움직이는 핵심적인 인물. 예. 그래서 이런 구, 작은 군단을, 아, 그 백인대를 이끄는, 예. 그래서 이런 전, 전략 전술을 짜는 바로 사람이 백부장이었습니다. 백인대의 대장, 백부장. 근데 이 백부장이 이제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과 접촉을 하는데, 백부장이 어떤 방법으로 예수님과 접촉합니까? 백부장이 예수님과 어떤 방법으로 접촉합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직접 찾아가죠? 하지만 백부장은 어떻게 접촉합니까? 찾아가지 않고 사람을 보냅니다. 예, 첫 번째 누구를 보냅니까? 누가복음 칠 장 삼 절을 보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먼저 유대인의 장로 몇을 보냅니다. 본인이 가지 않고 먼저 유대인 장로를 보내요. 그리고 또 두 번째 또 보내요, 사람을. 벗들을 또 보내요. 친구들을 또 보냅니다. 여러분, 이 백부장이 도대체 이 필요가 있는데 왜 직접 나아가지 않고 사람들을 보내는 겁니까? 예수님께 직접 나아가지 않는 마음, 그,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제가 보기를 주겠습니다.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첫 번째, 당신이 직접 와야지 내가 가? 이런 마음일까요? 아니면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어, 나 같은 사람 만나 주실까? 이런 마음이었을까요? 일 번, 이 번 중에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일 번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일 번의 마음이 아닌 것 같아요. 누가복음 칠 장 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라고 하는 이 말 표현 속에서는 그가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게 더 커요. 그렇죠? 사실 그 마음이었어요. 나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예. 왜 백부장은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이런 마음이 생겼을까요? 여러분, 그 당시 로마는 유대인의 뭐였습니까? 원수였어요. 여러분, 이 로마 군병들, 이 로마인들이 유대인들에게 어떤 일을 행했는지 살펴보면 정말 어, 정말 이렇게까지 잔인할 수 있을까라고 할 정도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말씀 가운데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일 절에 유명한 말씀이죠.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몇, 몇 리를 가라고요? 십리를 가게 하라 라고 했던 이 말씀은 그 당시에 어, 로마 군병들이 행하는 것들이었대요. 그러니까 로마 군병이 그 완전 군장하고 먼 거리 가면 삼십 킬로미터 정도 가, 가면 그 군장을 일반 유대인 그 시민들한테 그거를 억지로 그 군장이나 혹은 짐이나 그거를 매게 해가지고 억지로 가게 할 수 있었대요. 그런 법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지나가고 있는데 붙잡혀가지고 억지로 그냥 그 무거운 짐을 나, 나르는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얼마나 이게 억울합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잘 알, 알다시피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헤롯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기들을 학살하잖아요. 학살. 그 학살을 누가 합니까? 군병들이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 이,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너무 잔인한 일이죠. 그래서 이 학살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여기 헤롯 안티파스 영지 수도라고 세포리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제 고고학으로 발견됐어요. 여기 정말 발전된 도시입니다. 여기 원형극장도 있고 여기에 아주 큰 포장된 도로도 있고요. 또 도로에 이렇게 모자이크가 될 정도로 아주 발전된 도시죠. 이 세포리라고 하는 지역에서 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유대인의 반란이 일어납니다. 막 폭동이 일어나요. 막 이런 일이 생기니까 막 이제 일어, 들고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로마, 로마 군병들이 이 반란을 제압하기 위해서 로마 군단 두 개 군단을 파병하고 또 네 개의 기병들 파병해가지고 반란을 다 진압하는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을 반란군을 다 잡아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다 잡아가지고 십자가 처형을 해요. 그래서 역사가 요세푸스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십자가에 달려 처형된 자의 수는 몇 명이래요? 이천 명에 달했다. 라고 하면서 그 세포리 지역의 입구에 다 쫙 이천 명의 십자가 맨 사람들을 쫙 진열시켜요. 이렇게. 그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다시는 반, 반란을 할 수 없도록. 근데 많은 이제 신학자들은 이 당시에 예수님께서 이 나사렛을 가깝거든요. 예수님 목공소지 않습니까? 이때 이 세포리가 재건 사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마 도와주러 가지 않았을까, 목, 목공일로 이제 그런 음, 추측하는 신학자들도 있어요. 어쩌면 예수님께서 이런 모든 것들을 살펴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 유대인들에게는 원수 중에 원수예요. 그렇죠? 그리고 백부장이 어, 백부장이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십오 년 이상을 복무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복무하면서 그냥 여러분 아주 때묻지 않게 살았을까요? 사람도 때로는 죽여야 될 상황도 있고, 그렇죠? 사람을 때로는 모질게 학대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있을 수도 있어요. 어쩌면 그 자신의 그 과거와 모든 걸 되돌아봤을 때, 자신의 상황과 형편을 봤을 때, 예수님과 이렇게 바라봤을 때 자신의 이렇게 무가치함을 느끼, 느껴서 나가지 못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누구를 보내? 첫 번째, 유대인의 장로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유대인 장로들과 함께 어떻게 합니까? 오시죠. 백부장이 오세요. 그러니까 오시니까 백부장이 또 보내 사람을. 두 번째, 벗들을 보내죠. 그렇죠? 벗들을 보냈는데도 멈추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계속 걸어오시죠. 누구를 향해서 걸어오시는 거예요? 그 무가치하다고 생각하는 그 백부장에게 예수님이 계속 멈추지 않고 걸어오시는 모습. 저는 이 모습이 이렇게 느껴졌어요. 이런 책이 있더라고요. 은혜가 걸어오다. 백부장을 향해서 은혜가 계속 나아가고 있는 모습. 저는 그렇게 느껴졌어요. 은혜가 멈추지 않고 백부장에게 계속 걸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 저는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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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지 않고 그 은혜가 백부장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감당할 수 없는 은혜가 계속 백부장을 향하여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왜 이렇게 한량없는 은혜가 계속 나아가는 걸까요? 여러분, 이런 비슷한 이야기가 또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났을 때 깊은 데서 그물을 던지라 해서 그물을 던지죠. 그랬더니 물고기가 어떻게 됩니까?
엄청 많이 잡히죠. 근데 그 물고기들이, 그 갈릴리 바다에 있는 물고기들이 어쩌면 다 몰려간 것 같아요. 이 물고기들이 끊임없이 계속 계속 멈추지 않고 그 그물로 막 들어가는데, 이거 은혜의 물고기 아닐까? 은혜의 물고기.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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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지 않고 그물에 막 들어가요. 은혜가 계속 베드로를 향하여 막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왜 끊임없이 은혜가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갑니까? 왜 끊임없이 계속 은혜가 갑니까 지금? 왜 그럴까요? 언제까지 이 은혜가 계속 갑니까? 베드로가 나올 때까지. 베드로가 나올 때까지 계속 은혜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또 삭개오한테도 있죠. 예수님께서 누구를 향해 계속 갑니까? 은혜가 삭개오에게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갑니다. 언제까지요? 삭개오가 내려올 때까지 계속 은혜가 주어지는 거예요. 계속해서. 누가복음 칠 장 육 절에 벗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수고하지 마시고 내 집에 들어오시면 난 감당치 못하겠다라고 말씀을 고백을 하는데, 마태복음, 여러분 이 백부장의 이야기 또 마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마태복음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어, 여러분 여기 보시니까 누가 지금 나왔습니까? 첫 번째 유대인 장로 보냈고 벗들 보냈는데 백부장 안 나가려고 하는 지금 누구한테 나왔습니까? 백부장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왜 그래요? 계속 은혜가 계속 백부장에게로 계속 나아가니까 백부장이 안 나올 수 있어 없어요? 계속 은혜가 나오니까 백부장이 그 은혜, 그 은혜의 부르심에 나오는 것이죠. 은혜의 부르심에. 여러분, 감당할 수 없는 은혜는 오늘도 우리에게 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는 그 감당할 수 없는 은혜. 여러분, 우리 상황이 어둠이 아무리 어두워도, 어둠이 아무리 짙어도, 어둠이 아무리 강해도 그보다 더 큰 은혜로, 그보다 더 강한 은혜로, 그보다 더 감당할 수 없는 은혜로 저 여러분을 그분의 기이한 빛으로 불러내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맨 마지막, 맨 마지막 절이 뭔지 아십니까? 성경의 맨 마지막 절.
네? 성경의 맨 마지막 절은 계시록 몇 장 몇 절일까요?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인데요. 맨 성경의 마지막에 하나의 말씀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우리 원내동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은혜가 한량없이 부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그 은혜가 계속 멈추지 않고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이 컵이 있는데, 아, 컵이 있는데 어, 검정색 잉크가 들어갔어요. 그럼 이 컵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새카만 물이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이 컵에 계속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 물을 부으면 계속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컵이 넘쳐 흐르면서 그 검정색 물이 어떻게 될까요? 다 나오게 돼서 뭐만 남을까요? 아주 맑은 물만 남겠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떻게 해요? 계속 멈추지 않고 계속 부어지는데 언제까지요? 그 검은 물이 다 나올 때까지 끊임없이 지금 끊임없이 우리 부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백부장이 한량없는 계속적이, 계속적으로 주어지는 그 은혜, 그 은혜의 부르심에 나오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복음 칠 장 칠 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여러분, 이 믿음이 놀랍지 않습니까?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여러분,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현장에 없어도 지금 먼 거리에 있어도 고칠 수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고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 여러분, 지금 예수님 우리가 지금 함께 있는 게 보여요, 안 보여요? 예수님은 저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예수님 우리 도와줄 수 있습니까? 네, 도와, 그렇게 도와주신다고 하는 믿음 여러분 가지시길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냥 말씀 하나로만 여러분 도와줄 수 있는 분이라는 거 믿으십니까? 네, 백부장은 그렇게 지금 믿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칭찬하시는데요. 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아, 그 당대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지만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 대단한, 그 위대한, 위대한 것처럼 보이는 이 믿음, 이 믿음이 어디서 왔을까요? 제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먼저인가요? 은혜가 먼저인가요? 여러분, 백부장의 그 믿음이 먼저였을까요? 은혜가 먼저였을까요? 다시 말하면 백부장의 믿음이 예수님의 은혜를 입게 했나요? 아니면 예수님의 은혜가 백부장의 믿음을 불러 일으켰나요? 네, 우리 아까 살펴봤죠? 감당할 수 없는 그 은혜가 계속 백부장에 나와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백부장이 나와서 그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영적 친교 십일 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부장의 믿음은 그리스도의 뭐를 붙잡았다고요? 참된 품성, 사랑. 네, 그 은혜를 붙잡았다라고 되어 있죠. 그 은혜의 은혜가 그 믿음을 부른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백부장의 믿음을 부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 제목이 뭐라고요? 은혜가 부른다. 은혜가 부른다. 여러분, 우리 안에 믿음, 소망, 사랑 있으십니까? 여러분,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근데 없다고 생각하고 부족하다고 생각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부어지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 안에 믿음이 나와, 나올 때까지 계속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믿음이, 은혜가 뭘 불러요? 지금 믿음을 부르고 있잖아요. 우리가 소망이 안 생겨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부어지면 그 은혜가 누굴 불러요? 뭐를 불러요? 소망을 부르죠. 우리 안에 사랑이 없지만 하나님 은혜를 계속 부어주시면 은혜가 뭘 불러요? 사랑을 부르죠. 네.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이 나올 때까지 멈추지 않고 한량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저 여러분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한량없는 은혜를 경험하는 한 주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눈물, 온 세상 임하여 잃어버린 영혼 찾아 오신 주님, 지금도 우리를 사랑해.
이천 년 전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하나님 어린 양 되사 생명 주며 이를 증거하라 하시네. 나는 믿네 거저받은 귀한 사랑 그 누가 대신하리요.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그 사랑을 전하리라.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눈물 온 세상이 마여 잃어버린 영혼 찾아 오신 주님 지금도 우리를 사랑해. 이천 년 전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하나님 어린 양 되사 생명 주며 이를 증거하라 하시네. 나는 믿네 거저받은 귀한 사랑 그 누가 대신하리요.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그 사랑을 전하리라. 나는 믿네 거저받은 귀한 사랑 그 누가 대신하리요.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그 사랑을 전하리라. 그 사랑을 전하리라.